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요새 하도 춥다 보니까 보일러가 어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온도 조절기인데요. 계속 보일러를 돌려도 온도가 4도 이상 올라가지 않는 그러한 경우들 같은 경우는 소리는 나지만 돌아가지만 온도가 안 올라가는 경우들은 보일러가 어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 같은 경우는 수온 같은 경우를 최대한 올리고요. 다시 전원을 끈 상태에서 3초 기다린 후에 다시 전원을 켜고요. 보일러 쪽에 가서요. 그 주변이 너무 춥기 때문에 라지에이터나 또한 드라이기 그 주변을 따뜻한 온도로 어는 거를 좀 녹여주는 게 그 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일러를 보면요. 파이프로 된 인입선이 있는데요. 두 가지 라인에 파이프가 있는데요. 밑에 라인 같은 경우가 인입선이고요. 위에 있는 게 나가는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들어오는 라인 같은 경우는 따뜻한데 위에 나가는 그러한 파이프 라인이 차갑거나 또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엑셀 라인 중에 밑에 연결된 그러한 엑셀은 따뜻한데 나가는 엑셀이 차가울 경우 같은 경우는 보일러가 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너무 가까이 열을 가하지 마시고요. 멀리 가운데에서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변을 따뜻하게 하고 드라이기나 그러한 것들로 가지고 주변을 좀 따뜻하게 녹여주는 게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또 한 가지 팁을 말씀드려보면 라지에이터가 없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전기난로 같은 경우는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요. 큰 냄비에 브루스타라고 하죠. 브루스타를 끓여 가지고 물방울이 계속 나오게끔 넓은 면을 끓여 가지고 물방울이 주변에 많이 나오게 하면 그 주변에 온도가 올라가면서 천천히 그 위에 지금 만지고 있는 그러한 엑셀 라인이 따뜻해지면서 그만큼 난방이 좀 천천히 돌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면요. 위쪽에 얼었던 그러한 엑셀 라인 중에 얼음이 깨지는 소리가 들리면은 그만큼 녹고 있는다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시고요. 다시 조절기에서 껐다 켰다를 반복하시고요. 밖에 보이시는 연통 같은 경우가 실제로 보일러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확인하시려고 그러면 연통에 연기가 나는지 안 나는지를 확인하시고요.
보일러가 제대로 작동을 하면요, 연통에 연기가 나오면서 다시 천천히 그 얼었던 게 해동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연통에 연기가 안 나오면 몇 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반복적으로 해보신다고 하면은 그 주변에 온도를 올리고요, 연통에 연기가 나온다 그러면 천천히 해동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안 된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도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해동이 안 된다 그러면 그때 AS를 부르시는 게 순서라는 말씀, 생활의 팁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요새 최근에 겨울철이 워낙 춥기 때문에 보일러 동파나 얼어가지고 보일러가 작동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